드러머 이석철, 기자회견 열고 소속사 프로듀서 폭행 증언 기자회견하는 더이스트라이트, 이석철, 서울 는 연합뉴스, 임원정 기자. 련 기자회견을 하고 있다. 고교 3학년인 이석철은 법률대리인인 법무법인 남강 정지석 변호사와 함께 19일 오전 11시 서울 종로구 변호사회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2015년부터 2017년까지 PD로부터 연습실, 녹음실, 옥상 등지에서 야구방망이와 철제 마이크 등으로 엎드려 뻗쳐를 해 상습적으로 맞았다. 고 피해 사실을 증언하며 눈물을 흘렸다. 이 자리는 전날 멤버들이 소속사 미디어라인 엔터테인먼트 김창완 회장과 담당 프로듀서로부터 폭언을 듣고 폭행을 당했다는 사실이 알려진 뒤 마련됐다. 미디어라인은 담당 프로듀서의 과거 폭행 사실을 인정하고 사표를 수리했지만 김창완 회장이 폭행을 방조한 것은 아니라고 반박했다. 더이스트라이트, 이석철 군의 눈물, 서울 는 연합뉴스, 임원정 기자. 흘리고 있다. 데뷔 무렵 내 목에 기타 케이블을 감아 잡아당긴 사실도 있다. PD가 연주가 틀리거나 하면 목을 졸랐다. 고 주장했다. 그는 김창완 회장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폭행 현장을 목격하고도 살살해라 하며 방관했다. 고 말했다. 또 부모님께 알리면 죽인다는 협박도 상습적으로 받았다. 며 우리는 현재 합숙을 안 하고 각자 조그만 원룸에 사는데 부모님이 주말마다 올라와 내 목 피멍 상처를 봤는데 협박에 겁이 나고 두려워서 어머니께 말을 못했다. 친동생 승현이는 협박과 폭력의 트라우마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 며 울컥했다. 이석철은 지속해서 폭행, 협박, 아동학대, 인권 유린을 당했다. 며 리더로서 K-팝 가수로서 사랑하는 멤버, 동생이 당한 상처를 방관할 수 없다. 더 이상 K-팝 씬에서 아동학대와 인권 유린이 사라졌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밝혔다. mimi@yna.co.kr 2018년 10월 19일 11시 56분 송고.